여러분, 최근에 계속 예전에 만들었던 아노 영상에 하나둘 댓글이 달리면서 저도 다시 보게 됐거든요. 내용을 보니까 다들 갤럭시 광고 보고 왔다는 코멘트들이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광고길래 하면서 그렇게 아노가 출연한 갤럭시 광고를 찾아보게 되는데요. 광고 자체는 일본 이동통신사 에이유가 제작한 삼성 갤럭시 Z 플립 세븐에 관한 광고인데 조회수는 무려 천칠백육십오만 회, 다른 에이유가 제작한 광고들과 비교해봐도 높은 수치입니다. 놀라운 점은 댓글을 보면 일본인만큼 한국분들의 반응이 많다는 것입니다. 일본 웹에서도 찾아봤는데 블로그 글이나 쇼츠 광고 후기가 많이 재생산된 우리나라에 비해 일본에선 이렇게까지 큰 화제가 되지 않은 듯한 느낌이거든요. 의도하지 않은 것 같은데 전혀 홍보되지 않은 우리나라에서 오히려 많은 이목을 사로잡은 것 같습니다. 잠깐 광고를 소개드리자면 이런 느낌인데,
圏外で繋がらなかったとこも。おお。 au スターリンクダイレクトならつながる。折りたためちゃってコンパクトなポケットサイズ。ちっちゃ。おー。
공감을 많이 받은 댓글을 조금 소개시켜드리자면,
그저 기믹 같았던 스타링크가 일본 통신사랑 협업해서 광고 내니까 갑자기 현실감 겁나 드네. 광고 너무 잘 만들었네요. 모델분도 귀엽고 목소리도 좋은데 광고 구성이 너무 재밌고 내용을 알기 쉬워요.
광고 포인트 일. 귀여운 목소리, 이. 가족들에게 관심 받는 걸 싫어하는 히키코모리 아노짱, 삼. 마지막에 하시모토 칸나를 유명하게 만든 사진처럼 아노짱을 유명하게 만든 혓바닥 사진짤. 수많은 사람들을 멘헤라의 길로 빠뜨리고 본인은 정상으로 돌아옴. 이렇게 멘헤라, 히키코모리 그리고 목소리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사실 처음 나왔을 때부터 목소리가 이런 앳된 목소리였어서 우리나라 분들에겐 생소할 수 있지만 일본에선 낯선 요소는 아니었던 듯 싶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아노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투명하고 귀여운 외모를 하고 있지만 아주 긴긴 사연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노는 유르메르모란 지하 아이돌을 통해 연예계에 데뷔하게 됐는데 사실 학창시절 아노는 주위와 잘 어울리지 못하고 따돌림을 당하는 아이였습니다. 결국 고등학교에 들어간 뒤에 등교 거부를 하다 사 개월 만에 학교를 때려치고 히키코모리 생활에 들어갔는데요. 용기 내어 슈퍼마켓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기도 합니다. 은근 계산대를 잘 봐서 오래 하나 싶었지만 그것과 별개로 접객이 서툴러 손님이랑 대판 싸우고 알바를 그만두게 됐는데요. 그러던 중 트위터에 올라온 공고를 보게 됩니다. 바로 지하 아이돌 유르메르모의 멤버 모집 공고. 지원 자격이 음악 좋아하는 사람, 코미디 좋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뭔가 느슨한 분위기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에 응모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응모 후 면접 갈 용기는 없어서 아노는 망설이게 되는데, 이런 그녀의 성향을 꿰뚫은 것인지 프로듀서는 라이브에 한 번만 와주는 것만으로도 좋다고 지속적으로 권유를 합니다. 결국 아노는 용기 내어 라이브 회장에 방문하게 됐고, 그렇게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유르메르모 이 기 멤버로 활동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지하 아이돌이란 게 대중들의 주목을 받는 게 굉장히 어려운 구조거든요. 마이너한 팬층을 대상으로 직접적인 스킨십을 늘리다 보니 대중성보다는 오히려 충성 팬층을 견고하게 만드는 게 지하 아이돌의 특성인데 아노는 여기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귀여운 외모와 목소리, 하얀 피부, 뛰어난 비주얼로 주목을 받게 됐는데 사실 이 비주얼보다도 더 뛰어났던 건 캐릭터의 차별화였습니다. 사차원적인 이미지로 인해서 인기를 끌어모았는데 메네라스러운 모습을 보이기도 대놓고 멍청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면서 심지어는 방송 진출까지 하게 됩니다. 방송에서도 약간 정신 나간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대중들의 판단은 머리 회전이 굉장히 빠른 편이란 게 중론인데요.
どうしたどうした。
危険人物注意報流して。ゆ、緩めるもの、あのさんです。
あのね。
お母さんはお母さんどこ行った？
大きい会場でライブをやってみたいとか、そういうことはないの？
ない。
ない。
いろいろやりたいと思ってはいる。
お、いろいろ、な、何やりたいの？
うーん、なんで？
なんでじゃなくて。
아노 기사에 달린 댓글 중 좋아요를 많이 받은 댓글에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노짱이 브레이크하게 된 계기는 라피또란 방송에 출연하면서부터 순간적인 판단으로 설명을 덧붙여서 스튜디오에 함께 출연한 사람보다 알기 쉽게 코멘트하는 모습에 감탄했던 기억이 있음. 이상한 캐릭터를 내세우는 흔한 연예인이라 생각했지만 실은 본머리가 좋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음. 이 댓글처럼 아노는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 똘끼를 보여주는 것 같지만 순간순간 순발력을 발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단순 사차원 매력이 아니라 분위기를 잘 읽고 상황에 맞는 대응을 잘했기에 특이한 캐릭터가 보편화된 일본 예능계에서도 살아남은 것입니다. 아노의 캐릭터성을 잘 보여주는 사진이 한 장 있는데 요상하게 내민 혀랑 똘끼 충만한 눈빛에 또 다른 의미로 아이돌의 기적의 한 방으로 불리는데 하시모토 칸나를 천년돌로 만든 이 기적의 한 장이랑 비교되면서 아노를 상징하는 사진이죠. 그렇게 예능에서 자리 잡아가던 아노는 이천십구 년 장장 육 년간의 활동 끝에 유르메르모를 탈퇴하면서 솔로 활동에 더욱 집중했고 점점 대박을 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홍백가합전에 처음 출전한 뒤 이천이십사 년에는 니케이의 올해의 얼굴에도 선정되면서 활동 영역을 넓혔는데요. 광고 얘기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돌아가서 광고의 댓글 중 또 눈길이 갔던 부분은 스타링크에 대한 얘기였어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만든 스타링크와 에이유의 콜라보인데 이 부분도 살짝 얘기를 드리자면 올 사월에 세계에서 세 번째, 아시아에선 최초로 일본 에이유가 스타링크의 상용화를 시작해서 일본의 산간 도서 지역이나 해상 건설 현장 등 통신이 닿지 않은 장소도 연결될 수 있게 통신의 차원을 높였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한국에선 언제? 란 반응도 있었는데 아직은 서비스가 엄청 고도화된 것 같진 않고 점점 진화시키면서 팔월에 본격적으로 개시한 것 같습니다. 아직은 일부 서비스의 데이터 통신에 한해 사용되고 있고 단말 제한도 있는 듯합니다. 암튼 획기적인 서비스에 더 획기적인 모델로 화제가 됐는데 사실 일본에서 더 눈길을 끌었던 광고는 바로 이 광고입니다.
僕はニコッとスマイルあげないぜ。僕は僕のままのキャラクターで世界をじゅわっとあげちゃうぜ。そ
천구백팔십 년대 오사카의 한 맥도날드 점포에선 스마일 영엔이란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당시만 해도 서비스 정신은 중요했기 때문에 고객이 언제든 스마일 주세요 라고 하면 무료로 웃어주는 접객 마케팅을 진행한 것인데요. 팔십 년대 시작된 이 고루한 마케팅은 시대가 변화해도 유지됩니다. 그러는 동안 일본 보수적인 문화의 벽에 새로운 세대들은 점점 한계를 느끼고 있었죠. 일본 맥도날드는 오십 년 동안 약 삼백만 명 이상의 크루들을 배출해냈는데 이들은 공급자이자 소비자였죠. Z세대가 강제적으로 웃음을 준 게 요즘 가치관이랑 맞나? 라는 의문이 들었고 결국 다양성을 인정하고 자신다움에 특화된 근로 방식을 존중하자는 생각에 오랜 기간 유지됐던 스마일 영엔 마케팅은 사십여 년 만에 정반대의 길을 걷습니다. 그게 바로 스마일 주지 않아 캠페인, 그리고 이 캠페인의 주인공으로 선택된 것이 아노였는데요. 아시다시피 이미 그녀의 커리어는 다양성 그 자체였고 슈퍼마켓에서 일하다가 손님이랑 싸운 경험도 있는 만큼 누구보다도 캠페인에 공감할 수 있는 처지였죠. 맥도날드는 이를 파악했고 Z세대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아노를 기용해 스마일 주지 않아 란 노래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광고는 대박이 났습니다. 상냥한 일본인들에겐 꽤나 파격적인 이 노래는 맥도날드의 씨엠송으로 쓰였는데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제가 됐고 이 캠페인은 세계 최대 광고제인 칸 라이언즈 페스티벌에서 금상 포함 총 세 개의 상을 수상합니다. 또 뉴욕 페스티벌에서도 그랑프리, 금상, 동상을 포함한 다섯 개의 상을 수상했고요. 몇십 년 동안이나 일본이 지켜오고자 한 고유한 가치를 뒤집어 엎으면서도 나대로 살면서 다양성을 존중하자는 걸 잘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티비 세계에 처음 진출했을 때만 해도 종잡을 수 없는 이상한 컨셉충이란 말을 들었지만 이 캐릭터로 입지를 구축한 아노. 그러면서도 분위기를 읽고 멘트를 날릴 수 있는 능력은 특출해 그저 괴짜로서 소비되지는 않았고 어느새 예능계에 필요한 인물이 되었는데요. 처음 연예계에 입문했던 계기인 음악에 대한 끈도 놓지 않아 그녀만 할 수 있는 독특한 노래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神がよムカつく。ちゃんとしてるのにいつもおかしくて、これでもこれし
아노가 일본 엔에이치케이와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여기서 아노는 학창시절 당했던 이지메는 가벼운 장난으로 넘길 수 없는 수준이었고 히키코모리가 되어 부모님이 방문 앞까지 매번 밥을 배달할 정도로 사람을 혐오한 시기도 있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음악을 하는 원동력은 당시에 생긴 복수심과 증오에서 나온다고 밝혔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노가 말하는 다양성은 더 와닿고 나다움은 그 자체로 존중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